예, 어서오세요. 앞머리 자르라고. 근데 머리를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길어가지고 우리 형님들 조금 어색하죠? 늘 이렇게 머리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죠? 어? 이거 뭐야? 오이씨, 머리가 이상하게 자라네. 이거 뭐죠? 이게 탈모인가요, 여러분들? 아, 이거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오이씨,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여기 머리가 사라진 건가 형들? 요렇게가 있었는데 씨. 야, 머리가 어떻게 여기 있을 수가 있냐 이거. 당황스럽네 이거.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자, 아무튼 어, 오늘 관련돼서 이제 리니지 W 관련된 아, 내용으로 해서 우리 형님들과 오늘 한번 좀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트를 좀 한번 볼게요. 아마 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리니지 W. 사실 리니지 W가 제가 이제 뭔 이 W의 의미가 뭘까 해가지고 봤는데 아마 월드 같아요. 요게 이제 월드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나오는 내용 같고, 실제로 지금 뉴스 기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났어요. 기사를 좀 한번 볼까요? 자, 요거 관련된 내용이에요. 엔씨소프트는 십일 일 신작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리니지 W 티저 사이트를 공개한다 라고 나와 있네요. 리니지 W는 피씨 엠엠오알피지 리니지의 전통성을 개선하여, 야, 리니지의 전통성을 개선한대요. 월드와이드라는 컨셉으로 글로벌 이용자를 위해 전략적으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게 오늘은, 오늘은 아마 이제 teasing 관련된 것만 나오는 거고, 십구 일이면 여러분들 정확히 일주일 뒤죠. 다음 주 목요일날 온라인 쇼케이스를 통해 상세 공개한다고 하네요. 엔씨소프트는 티저 사이트를 오픈하고 글로벌 출시를 위한 활동을 시작했다. 이용자는 역사서 컨셉터의 티저 사이트에서 리니지 세계관이 담긴 그래픽 연출과 일러스트 등 시리즈의 전통성을 살린 컨텐츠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요, 어, 사이트를 한번 볼게요. 야, 이게 월드로 여러분들, 야, 이거 왠지 느낌이, 저도 솔직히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거 약간 좀 추측할 수 있는 거는, 이거 진짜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글로벌하게 게임할 수 있는 건가? 어쨌든 자세한 거 같은 경우는 십구 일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야, 일단은 좀 기대가 됩니다. 이거 봐, 이것도 한국어, 영어, 예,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좀 있네요. 오픈이 언제냐면은 아직 이제 오픈 관련해서는 날짜가 나오지는 않았고, 십구 일날 관련돼가지고 이제 쇼케이스만 진행해요. 글로벌 온라인 관련돼서 쇼케이스만 일단은 다음 주 목요일이죠. 그때 진행합니다. 리니지라는 그런 아이피가 강력하긴 해, 진짜로. 그런 우리 또 옛 추억, 리니지 진짜 지금 뭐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혹시, 혹시나 제가 혹시나 조심스럽지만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피씨 리니지를 혹시 피씨 리니지를 혹시 안 해보신 분 계신가요? 어, 다 안 해보신 분은 없으시죠 혹시나? 그럴 정도로 이제 리니지의 그 아이피가 강하기 때문에, 아, 근성이, 근성이는 안 해봤죠. 근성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근성이를 리니지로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근성이가 뭐 리니지M 잘한다 오지게 그 멘트만 치면서도 제가 인정 안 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피씨 리니지 안 하고서 근성이 리니지 잘하는 척을 오지게 해요. 그냥 아주 그냥 아우 그냥 씨. 하도 우리 형님들이 나 냄새나는 것 같이 생겼다 그러니까 피의 냄새로 읽을 뻔했네. 붉은 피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다. 대답하지 않는다. 그치, 일단은 맹세 같은 경우는 맹세 같은 경우는 일단은 피로 해야지. 예? 시원시원하게 그냥 그 진실의 이야기를. 왜 예전에는 여러분들 피씨 리니지 할 때는 우리가 그런 게 있었잖아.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엄마 말은 안 들어도 제가 뭐 비록 중립에 있긴 했지만 우리 그 중립 군주님 말은 진짜 빠딱빠딱 들었거든요. 전화 와가지고 팀플 간다 그러면은 진짜 그 자다가 그 자다가도 일어나가지고 진짜 그 컴퓨터를 키면서 접속하고 그랬거든요. 그런 것처럼 약간 그 예전의 그런 감성, 어, 그거를 좀 얘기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상상의 현실화, 요거 뭔지 한번 봅시다. 상상의 현실화. <clears throat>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거 좀 궁금하다. 뭐야 이거. 상상이 곧 현실이 되는. 야, 이거 집행검 아니야 형들? 은장검 같이 생기기도 하고 집행검 같은데 아닌가? 오. 야, 이거 무기 대의 바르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거 했구나. 대의 바르는 거잖아. 우선 이렇게 절도 있는 손짓으로 강화 주문서에 담긴 힘을 뽑아내야 됩니다. 우아하고 부드러운 손길로 무기에 바르는 거죠. 보이십니까? 이렇게 파랗게 빛나는. 영광된 승리를 쟁취하여 홀로선 별로 찬란하게 빛나는 자의 길과 비참한 패배로 역사의 도도한 흐름 속에서 쓰러진 자의 길. <clears throat> 운명이 어떤 길로 너를 인도할지라도 다만 담대하게 가라. 승리의 면류관을 위해, 명예를 위해. 이게 지금 그거 같은데, 공성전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미지만 보면은 지금 내가 이거 전투하는 거를 봤는데 공성전이네. 야, 이거 십구 일날, 이거 십구 일날 어떻게 나올지 존나 기대된다 형들. 피씨 게임인가라고 하는데 저는 조심스럽게 뭐 예측하는 거지만 피씨 모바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피씨 모바일. 아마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요? 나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가?
야, 이거는 영상이, 영상은 따로 없고 딱 한마디네. 목숨보다 명예를 위해 혈맹을 향한 뜨거운 맹세. <laughs> 원래 이제 저희 뭐 리니지M 때도 마찬가지지만 피씨 리니지 하는 사람들 특징이, 예전에 했던 사람들 특징이 도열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해. 인정? <laughs> 도열하는 거 하나는 그렇게 좋아해요. 군주가 앞에 있고 진짜 완전 군대야. 그냥 실제 군대라고 보시면 돼요. 도열 자체를 일단은 진짜 야무지게 하기 때문에 군모 가면은 일단은 예전에는 디코가 어딨어 형들. 맞잖아. 요즘에야 이제 그 시대가 좋으니까 뭐 디스코드부터 이런 것들이 있지만 예전에는 오로지 일창으로만 얘기했어. 오로지 채팅으로만. 어? <laughs> 진짜 쿤두라 형이 정확히 하네. 교장 선생님, 교장 선생님 연설도 아니고 오타 치면서 진짜 두 시간 동안 연설해요. 장난 아니었어. 그치. 군주 캐릭 같은 경우는 지나가던 캐릭한테도 감히 칼질 못했어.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총 다섯 개의 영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불, 아마 블소랑 동시에 나오진 않을 거예요. 어, 블소랑 동시에 나오진 않을 거여가지고, 뭐 언제 나올지는 사실상 뭐 예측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이왕 나오는 거 좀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잘 나왔으면 좋겠다. 요게 쓰리디로 나올까요, 형들? 당연히 요새 나오는 거니까 쓰리디로 나오겠지? 저는 그럴 것 같은데, 쓰리디로 나오면서 그 최대한의 피씨 리니지의 감성을 많이 섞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씨보다는 저는 이제 모바일이랑 같이 해가지고 나오는, 왜냐면 요새 나오는 게임 같은 경우는 사실 피씨로만 하기에는 쉽지가 않거든요. 워낙에나 이제 사람들이 모바일에 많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저도 무조건 이거는 모바일이랑 같이 해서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픽이 좋으면서 그런 어떤 과금 구조 시스템이 좀 획기적으로 변한 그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아직 뭐 정보는 없지만, 그래서 요거 관련된 정보가 십구 일 날 나와요, 여러분들. 다음 주 십구 일 날. 야, 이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언제 기다리냐 이거.